그리고 오늘 두 번째는 연수와 때라는 것입니다. 오늘과 때 그 자체 모두입니다. 인생 살아갈 때라고 합니다. 영원성을 표현하지만 우리는 영원한 것보다 유한해요. 언젠가는 끝이 있어요. 처음이 있다면 끝이 있어요. 우리 시편 십 절에 보니까 우리의 연수는 칠십이요. 강건함은 언제라고요? 팔십이라. 그 연수는 자랑은 수고와 슬픔이요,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나 우리가 날아가느니라. 우리 인생이 날아간다고 그랬어요. 날아간다고. 여러분 어때요? 우리 우리 어, 임집사, 우리 지금 임집사님 살아오면서 지금 내 인생이 빠른 것 같아요? 아니면 느린 것 같아요? 네, 빨라요. 빨라, 빠르다고 합니다. 우리 연수가 얼마입니까? 칠십, 우리 연수는 칠십이라고 했어요. 평균적으로 칠십 살았으면, 어, 내 연수 살았구나. 팔십 살았으면? 팔십이 넘으셨으면 어떻게 될까요? 축복이에요, 축복. 장수의 축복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장수의 축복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연수는 칠십이요, 장수 팔십이라고 합니다. 삶과 죽음의 저주라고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저주가 꼭 아닙니다. 죽음이 왜 저주입니까? 그럼 죽은 사람 다 저주받은 사람입니까? 그럼 우리 조상들은 다 저주받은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분명히 우리는 한번 났으면 하나님께 가야 돼요. 갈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는 소망이 있어요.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을 그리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우리가 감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감사하고 하나님의 그를 부르실 때도 우리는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하지 못하면 오히려 감사하지 표현하지 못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후 세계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주님께서는 천국에 대해서 소개해 주셨어요. 그래 우리는 천국에 예비해 놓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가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그 가신다고 하는 예수님 다시 오면 우리는 그리워하고 기다립니다. 거기에 소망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 나를 부르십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천국의 소망, 이 땅에서 있는 것보다도 더 귀한 소망의 땅, 맨션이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그와 같은 믿음을 여러분 하시기 바랍니다. 소망을 우리는 가지시기 바랍니다. 칠십이 넘어가서 사신 분들, 우리는 잘 사신 거예요. 팔십이 넘었으면 장수의 축복을 누린 것입니다.
근데 요즘에 보니까는 보험이 몇 세까지 나오는지 아십니까? 어떤 분이 이, 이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보험이 몇 세까지 나오는지 아십니까? 저 깜짝 놀랐어요. 백사십 세까지 보장. 저도 혹시 있나? 그래서 찾아봤더니 있더라고요. 백사십 세까지 보장하는 게. 야, 백사십 세. 그러니까 백사십 세를 바라본다는 거예요. 와, 대단하다. 의술도 대단하다. 그런데 백사십 세 산다고 소멸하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끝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돼요? 아, 하나님 나 그만 안, 안 갈래요. 여기 있을래요. 해, 해야 될까요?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오라고 하면 얼른 가야지. 안 가.
네. 감사합니다. 이 해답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그 마음을 언제나 가져야 돼요. 이게 쉽지 않아요. 내가 수용해요. 내가 인식할 뿐만 아니라 수용되어야 돼요. 믿음의 수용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내 이 땅에서 할 일이 많죠. 그러면 그거를 바라보면 잘 떠나기가 힘듭니다. 아, 하나님께서 다른 분을 통하여 또 해주시겠지. 더 좋게. 나는 더 좋은 곳으로 가리라. 이 소망을 가집니다. 그 때를 따라서 우리 가야 돼요. 우리는 저와 우리 살펴보면 정말 어때요? 늘 기쁨과 즐거움만 있을까요? 성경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수고와 슬픔의 날이라 라고 표현했습니다. 인생을. 정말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실망하는 실망하라 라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실망하지 마십시오. 이상한, 이상한 게 아닙니다. 외롭습니까? 네, 외 당연해요. 우리가 사실은 같이 살지만 어때요? 결국에는 나라고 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근데 나는 누구와 관계가 있습니까? 하나님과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혼자라고 하기 때문에 외로워요. 저와 여러분 누가 계십니까? 우리는 주님이 계셔요. 주님이. 주님 때문에 외로울 필요 없어요. 외롭습니까? 아, 그럼 좀 외롭구나. 그러나 주님이 나와 함께 있지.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모세를 향하여 외친 게 있어요. 우리의 삶의 수고와 슬픔, 외로움 때문에 힘들다. 먹을 것이 없다. 외쳤습니다. 사였지만 그 삶을 겪고 난 후엔 그들은 어떻습니까? 기쁨과 즐거움이다 라고 표현한 걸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어때요? 지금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우리가 지금 나이에서 우리가 어떠냐 보았을 때 즐거움이에요. 사실 기쁨입니다. 감사입니다. 기쁨까지는 아니어도 하나님 지금까지 지켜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청년에게는 청년의 때로, 또한 청장년에게는 청장년의 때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천국을 바라보는 신앙을 가지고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게 복이에요, 복. 복, 가장 귀한 복은 예수와 함께 계시다는 것입니다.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젊었을 때를 생각하십시오. 어떻습니까? 내가 가장 젊었을 날 언제일까요? 아마 여러 가지 생각할 거예요. 내가 가장 좋을 때 언제일까요? 나는 언제가 언제로 돌아갑니까? 라면 어떤 분은 청년의 때로 돌아가고 싶다고 하고, 어떤 분은 어린아이 때로 돌아가고 싶다고 그러고, 어떤 분은 내가 또한 초등학교 때로 돌아가고 싶다라고 표현하는 분도 있어요. 어떤 분은 그냥 한 삼십 대로 있고 싶어요. 왜요? 그때가 좋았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때는 어때요? 수고와 슬픔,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때가 있었어요. 그러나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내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이요. 어려움을 이기며 하나님의 의를 보면서 우리는 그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는 그래서 복을 누려야 돼요. 어떤 복을 누려야 될까요, 여러분? 어떤 복, 어떤 복을 원하세요? 네? 어떤 복을 원하십니까? 네? 그냥 영적인 복만 원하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건강 원하십니까? 어떤 복을 원하세요? 네, 영적인 복도, 건강의 복도, 또한 인복도 받아야 돼요. 그리고 또한 물질의 복도 받아야 돼요. 아, 목사님 지금 나는 그렇지 않은데. 아니에요. 받아야 돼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받아야 돼요. 우리가 장수하기 위해서 뭐가 가장 필요할까요? 네? 장수하기 위해서. 네?
건강도 중요하지만 물질도 건강.
네. 물질도, 아, 해야지 물질도 있어야 돼요. 물 맞아요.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장수하기 위해서는 병원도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물질도 필요합니다. 우리 성경의 인물 중에 장, 우리가 장수한 사람들 가만히 보십시오. 거부였어요. 거부여서. 아브라함, 신앙이냐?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만 좋은 게 아니, 물, 신앙, 믿음의 복만 받은 게 아니에요. 거부였어요. 거부였어요. 이삭, 야곱, 거부였습니다. 여러분도 우리 믿음의 소망, 우리 소명교회는 어떻게 돼요? 옆에 있는 분들에게 말하십시오. 당신은, 여기 한번 해보세요. 당신 거부가 되십시오. 네. 거부가 돼야 돼요. 영적인 복도 누려야 되고,
건강이 최고지.
<laughs> 맞아요. 건강이 최고인데 건강도 있어야 되고, 네, 거부가 돼야 돼요.
돈도 있자지만 건강하면 살 수 있어.
또 영적인 복도 누려야 돼요. 거부가 되었다 영적인 복을 또 외면하는 거 아니에요. 영적인 복이 중심이 돼야 되고 바탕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때를 잘 때를 선택해야 돼요. 때에 맞게 결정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합니다.